예, 안녕하세요. 하늘 나는 농부입니다. 예, 오늘은 고추 농사 관련이 아니고 이제 유월 초가 됐습니다. 그래서 남은 땅 보이시죠? 앞에 길게. 예, 한 남은 땅이 한 팔구백 평 정도 되는데요. 예, 여기다가 제가 콩을, 예, 메주콩을 좀 심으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 먼저, 어, 여기 보시는, 예, 토양 살충제, 예, 밭에다 토양 살충제랑 이제 콩, 땅콩 비료를 땅에 미리 뿌려놓고 내일 트랙터를 가져와서, 예, 땅을 갈려고 지금 계획 중입니다. 이 비료랑 토양 살충제를 뿌리는 거를 좀 말씀드리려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엔진, 예, 비료 살포기가 지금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어, 지금 보시는, 예, 수동으로, 예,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예, 이거를 살포해주는 이런 수동 살포기, 예, 아사바에서 나온 산유기라는 이런 제품으로, 예, 고추를 심을 때는 이걸로 이용해서 이제 비료를 살포해 봤어요. 그리고 그전에는 이제 이거 잘 아시는 대로 이제 비료통에다가 비료를 담아 가지고, 예, 손으로 뿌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릴 게, 이제 고추 농사할 때 제가 뿌려보니까 이 산유기가요, 예, 골고루 뿌려지기는 진짜 잘 뿌려집니다. 진짜 골고루 뿌려지고 바람이 불어도, 예, 나가는 그런 힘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골고루 뿌려지는데 문제는 이 통 있지 않습니까? 이 통. 이 통 용량이 너무 작아요. 이 통 용량이, 예, 총 팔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밖에 안 들어갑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지금 비료의 무게가, 비료의 중량이 이제 이십 킬로그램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팔 킬로그램짜리 밖에 안 들어가서 요 안에 세 번을 나눠서 줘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귀찮더라고요. 한 포를 뿌리는데, 예, 시간이 상당히 걸립니다. 그래서 요 통에다가 넣어서 손으로 뿌리는 것보다, 예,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어, 저는 이제 다음부터는 이제 비료를 뿌릴 때는 이 산유기에다가 넣어서 뿌리는 거는 안 하기로 했고요. 예, 지금 이 보시는 토양 살충제 한 포, 한 포가 삼 킬로그램밖에 안 되잖아요. 그리고 이 삼백 평당 적정 뿌리는 양이 한 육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두 포 뿌리면 되거든요, 삼백 평당. 예, 그래서 이 두 포를 그냥 여기다 다 넣어버릴 수 있어요. 이 통이 팔 킬로그램짜리니까요. 그래서 두 포를 넣어가지고, 예, 삼백 평을 한 번에 뿌릴 수 있기 때문에 알갱이가 작은 토양 살충제를 뿌릴 때는, 예, 되게 유용한 걸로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산유기는 제가 볼 때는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광고 뭐 영상도 많고 좋다는 분들도 많으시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써본 바에 의하면은 토양 살충제 같은 예, 작은 알갱이를 살포하는 데는 좋지만은 이런 노지에다가 대량으로 살포할 때는 예, 이거를 여러 번 나눠서 줘야 돼서 시간이 너무 걸린다. 예. 예, 차라리 그냥 엔진 예, 비료 살포기를 구입하셔서 그냥 뿌리는 게 낫지 한 번에. 예, 이거를 세 번에 나눠서 예, 넣었다가 또 돌렸다가 넣었다가 돌렸다가 예, 예, 되게 귀찮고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예, 노지에서는 저는 추천해드리지 않고요. 뭐 적은 텃밭이나 아니면 비닐하우스 있잖아요. 좁은 공간, 예, 거기서 그냥 어, 가운데 서서 일자로 그냥 쭉 그냥 예, 뿌리면서 예, 앞으로 전진하는 예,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일반 노지 이제 대량으로 하실 분들에게는 전혀 적합하지 않은 그런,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제 되게 골고루 뿌려지기는 되게 잘 뿌려져요. 그리고 되게 부드럽고 예, 살포하는 양도 적정하게 예, 잘 살포가 되고요. 이따 뿌리는 영상 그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